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의 목적은 단 하나예요. 헤르타 씨를 영원히 위대하게! 이제 숭고하신 창조주께 여러분의 성과를 보여주시죠. 후, 시작하지. 집건 계획? 헤르타를 여러 등급으로 나누고 싶다고? 파기하고 다시 만들어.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사람 등에 칼 꽂는 걸 좋아하지. 설마 몰라? 어? 헤르타 버추얼 아이돌 프로젝트. 이런 것이 멤버 귀환이나 전해져 내려왔다고? 계산해봐. 어쩌면... 아, 판권이 없어. 다음. 이런 청구는 집어치워요! 여러분! 저 헤르타님은 가짜래요! 가짜? 설마 아무도 눈치 못 채셨슈? 저 사람이랑 우린? 그림체부터 완전 딴판이에요!